땅콩이들! 안녕하세요! 하이와!
바이예요.
오늘 뭐 준비하셨다고 하셨던데?
아, 맞다.
뭐예요?
<laughs> 제가 일본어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일본어?
<laughs> 사실 여러분, 하이가 언어 천재예요.
Come on.
<laughs> 근데 왜 하이 일본어 왜 이렇게 잘해?
제가 사실은 언어 천재는 아니고요. 일본어를 되게 잘하는 이유가 있어요. 전 사실 아버지가 한국 분이시고 어머니가 일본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본어를 구사하는 이 능력이 지금 이렇게 제가 한국어를 말하는 것처럼 똑같이 합니다.
아니, 이렇게 너무 자신만만하길래 <laughs> 제가 한번 퀴즈를 갖고 왔는데, 내가 제가 준비한 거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쓰이는 일본어들을 준비를 했어요.
응. 응. 응.
하이가 맞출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응, 응.
<laughs> 아하, 되게 자신, 자신만만.
당연히 맞출 수 있죠.
<laughs> 뭐야, 근자감 아닌?
당연히 맞출 수 있죠. 네.
<laughs> 어, 되게 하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laughs> 단어로 준비를 했어요. <laughs> 여기서, 여기서 하이의, 하이의 과거가 드러납니다.
이상한 걸.
<laughs>
과거 깨끗합니다.
아, 깨끗, 깨끗. 네, 한번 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또 우리 하이가 좀, 또 화나면 또 되게 무서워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하이가 화나면 되게 무서운데, 어, <laughs> 그래서 옛날에 이런 적도 있지 않나요?
어.
여, 사람의 여기를 친다. <laughs> 어, 어, 이, 이게, 아유, 너 확 날려버린다.
뭐야? 참 여기를 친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싸대기?
아, <laughs> 여기를 치는 부분, 그 근처에 있는데 무슨 무슨 창이라고 얘기하는데,
불. 뭐지?
너 땡땡 창 날려버린다.
뭐, 뭐죠?
<laughs>
<laughs> 진짜 나, 죄송합니다. 제, 저 일본어 못해요. <laughs> 못해, 못해. 뭐야, 이거 첫 번째부터 모르겠어.
못하는 걸로? 못하. 아구창.
아!
<laughs> 아구창. 너 확 아구창 날려버린다 라고 하잖아.
아, 아.
아이고.
근데 왜 아구가 일본어예요?
아구가 일본어 아니야?
아니.
<laughs> 아니야? 나와 있던데 일본어, 일본어?
아니야.
아구 아니야? 턱?
아, 아, 악어, 악어.
여러분, 아구창 아니고 아고창이라고 합니다.
악어.
<laughs> 다음부터 얘기할 때 야 너 아구창 이게 아니고 <laughs> 야 너 아고창.
아고, 창.
<laughs>
<laughs> 이렇게 하세요?
아구창과 좀 관련 있는? 그러니까 아구창을 날리면 얼굴에 뭐가 나? 아구창 날렸어.
뭐. 응.
어, 먹은 거보다 좀 심한 거. 어, 너 이렇게 까부다가 얼굴에 이거나 땡땡 나. 두 글자입니다. <laughs> 어?
뭐야, 이거나? 두 번째 글자가 뭐예요?
아, 두 번째 글자 너무 쉬운데? 첫 번째 글자로 갈까?
응.
기. 기? 어, 기. 기.
내가 학생 때 엄청 모범생이라 그런 걸 몰라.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기? 기? 뭐야? 기, 기, 기즈?
어! 기스! 딩동댕!
아! 기스.
너 얼굴,
이게 기스가 아니라 제대로 이제 발음하려면 기즈예요. 기즈.
너 얼굴 기스 내고 싶냐?
이게 되게 좀 어려운 게 한국어로 발음을 하면은 좀 다르게 들리거든요.
<laughs>
기스 하면은 이거랑 착각해.
어.
뭐 키스, 뽀뽀.
아, 키스, 키스.
어.
키스.
그게 약간 기즈보다는 그게 더 가깝잖아. 자세?
한 땡땡 하지?
가오.
<laughs> 어머, 고마워. <laughs> 갑자기 이렇게 훈훈 모드야. <laughs> 아, 뭐 가오도 한, 한 가오 하지만 <laughs> 땡, 개 땡땡으로 많이 쓰.
한, 개,
아, 막 멋있다. 막, 막 뭔가 아, 어, 되게 이, 이 세상 사람 아닌 것 같은 느낌 있지?
만,
<laughs>
<laughs> 간지? 간지!
딩동댕동 간지, 개간지.
어. 아, 요즘, 요즘에, 어, 개간지, 개간지. 아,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아, 그래?
요즘 개간지 쓰나요, 여러분?
<laughs> 왜? 아, 쓰지 않나? 쓰지 않나? 제가 좀 올드했나요? <laughs> 아니야, 간지 많이 쓰는데 이상하다.
올드하죠. 간지. 아.
여러분 혹시 쓰는지 안 쓰는지 <laughs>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오.
근데 원래 발음은 간지예요. 간지.
가, 가랑 카 사이인가?
응.
간지.
응. 언나 간지, 안나 간지.
아, 어, 네, 네, 네.
이런 느낌이죠. 느낌을 표현을 하는 거.
아, 그런 느낌.
어.
그럼 원래 개 간지라고 하면 좀 안 맞는.
약간 그게 개 느낌? <laughs>
<laughs> 여러분 엄청 멋있다가 아니고 <laughs> 개 느낌.
개 느낌?
어? 개간지? <laughs> 어, 하이, 하이짱 개간지. <laughs> 아, 또 이거 하이짱이 좋아하는. <laughs> 어, 항상 보면은 옷이 항상
키라키라?
어, 키라키라?
어, 비슷해요?
응? 삐까삐까. <laughs> 삐까삐까가 키라키라야?
어, 왜 느낌이죠? 왜요? 피카피카는 약간 조금 광날 때, 키라키라는 약간 반짝반짝? 이런 느낌.
아, 아, 다시.
피카피카.
피카츄? 아, 피카피카가, 피카피카가 이름이 피카츄가 아니고 삐까삐까에서 피카츄야? 아, 어머.
그죠? 광, 광이 나잖아. 아, 왜 예를 들면은 번개가 쳤어요.
아,
그러면은 피카!
음.
이렇게.
아, 진짜?
그래서 어, 피카피카.
그래서 피카츄야?
츄는 그거잖아요. 어, 그 쥐, 쥐, 쥐가 울 때 츄, 츄 이렇게 일본어로 표현을 한 츄예요.
치. 아, 그럼 한국어로 하면은 피카피카가 아니고 피카반짝 찍찍. <laughs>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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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 뻥을 치잖아. 뻥을 쳤을 때 들켰어.
응.
아, 야, 내 거짓말 다 땡땡 났어. 이렇게 얘기하잖아.
들통.
<laughs> 한국어도 못하고 일본어도 못하는 것 같아.
<laughs> 뭐지?
<laughs>
거짓말을 쳐서 들통난 적이 없어서.
뭐야? <laughs> 거짓말 잘해요. <laughs> 거짓말 안 하는 게 아니고 거, 거짓말 너무 잘해. <laughs>
어, 정답은?
뽀록.
뽀!
뽀록! 야! 다 뽀록 났어.
뽀로는 왜 일본어예요?
<laughs> 뽀록 일본어 아니야? <laughs> 아, 분명히 일본어라 했어.
아, 그죠. 어. 멀어, 멀어. 만신창이 뭐 약간, 약간 이럴 때.
아, 다 수명이 다 끝났다 뭐 이런 느낌이나?
에, 뭐, 예, 멀어, 멀어. 뭐 물건이 있는데 상태가 안 좋을 때.
음, 하, 하이짱 보로보로. <laughs> 저희가 만날 때마다 이거 하잖아.
아, 더치페이?
음, 어, 더치페이는 <laughs> 영어고 일본어요.
<laughs>
여보세요. 일본어요. 일본어.
뿜빠이.
아, 뿜빠이. 뿜빠이 이거 진짜 많이 했죠, 다들.
예, 뿜빠이 많이 써.
야, 그래서 오늘 뿜빠이 하자 이렇게. 아,
일본에서는 더치페이를 와리깡이라고 그래.
와리깡, 와리깡.
어, 와리깡.
마지막. 어, 협상할 때. 아, 이제 이거 보자. 아니면은 어, 쇼부 딩동댕 쇼부 보자 라고 할 때 쇼부 어떻게 발음해요?
쇼부. 음. 쇼부.
쇼부.
응, 쇼부. 한번 해보자. 약간 이런 거. 뭔가 게임을 할 때, 어, 승과 패를 딱 정하자.
아하, 쇼부. 응.
약간 이럴 때.
쇼부시오.
누가 이기나, 누가 이기.
우리 우리 누가 누가 이겼나 쇼부시오. <laughs> 내 생각에 제가 이긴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laughs> 아니 뭐, 아, 뭐 아무것도 몰라. <laughs> 뭐 준비해온 준비해온 제가 되게 민망할 정도로 너무 <laughs> 그게 일본어야? <laughs> 어, 이번에 이번에 우리 둘의 쇼부는 내가 승.
아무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합니다.
인정.
다음에 다시 쇼부시오.
쇼부시오. 다음에 또 다시 다른 쇼부로 <laughs> 그럼 돌아오겠습니다. 그때도 제가 이기, 이길, 이길 거예요. <laughs> 왜냐면 내가 언어 천재니까. <laughs> 언어 천재라더니 연계 국어. 저희가 준비한 오늘 퀴즈는 여기까지고요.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바이.